묵자는 중국 고대 철학자로 묵가학파의 창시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전체 세상 사람들을 내 가족처럼 사랑하라, 줄여서 전사라는 개념의 창시자로 유명한데요. 2000년 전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만인평등 사상을 강조한 것이 매우 눈에 띕니다. 이에 더불어 인간관계에서 갈등을 줄이고 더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한 10가지 냉철한 지혜를 알려주었는데요. 오늘 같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지혜로운 사람과 지혜로운 척하는 사람을 분별하라. 이 세상에는 진정 지혜로운 사람과 그들을 흉내내는 어리석은 사람이 있다. 이 두 부류를 판단하기 위해서는 다음의 행동들을 살펴봐야 한다. 지혜로운 사람은 때와 장소, 사람을 가릴 줄 안다. 영리한 사람과 영리한 척하는 사람은 겉으로 보기에는 비슷해 보이지만 본질적으로 매우 다르다. 영리한 사람은 자신의 영리함을 깊숙이 묻어두고 필요할 때만 사용한다. 또한 자신의 재능을 사람을 가려가며 사용하여 어리석고 시기하는 자들에게는 결코 드러내지 않으며 자신과 결이 맞는 사람들 앞에서만 그 재능을 조금씩 드러낸다. 반면 영리한 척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을 모함하는 것을 자신의 책략이라 생각하며 재주로 여기고 그들의 재능을 시시때때로 이용하여 자기 자신을 유능하게 보이려 하다가 어느 순간 자신이 판 함정에 스스로 빠지고 만다. 사실 영리함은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재산 중 하나이다. 지혜로운 사람은 자신의 훌륭한 재산인 영리함을 때와 장소, 사람에 따라 가려 사용하고 그러기에 매일 발전하는 것이다. 두 번째, 내가 아무리 뛰어나도 밖으로 드러내지 마라. 대부분의 사람들은 남들보다 조금이라도 뛰어난 점이 있으면 그것을 감추거나 겸손하기는커녕 오히려 더 드러내고 남들에게 자랑하려 애쓴다. 하지만 이러한 행동을 함부로 해서는 안 된다. 나의 재능이 알려졌을 때 주변의 사람들이 나를 대하는 태도는 크게 두 가지가 있다. 첫 번째 부류는 나의 재능을 이용하려는 것. 두 번째는 나의 재능을 시기하는 것이다. 첫 번째 부류의 경우 나의 뛰어난 점을 이용하여 자신을 발전시키기 위해 칭찬하고 재능을 인정해주는 것처럼 행동하지만 뒤에서는 나의 재능을 어떻게 이용할지 궁리하며 부탁을 하며 자신의 이익을 채운다. 만일 부탁을 들어주지 않으면 나를 이기적인 사람으로 몰아세우고 비판하는 두 번째 부류가 되고는 한다. 두 번째 부류의 사람들은 자신이 가지지 못한 재능을 남이 갖고 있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철천지 원수가 되어 그 재능을 하찮은 것으로 치부하거나 비난하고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를 끊기 위해 끊임없이 이간질한다. 따라서 나의 재능을 함부로 드러내는 일은 결코 함부로 할 만큼 쉬운 행동이 아니다.
세상을 살펴보면 정작 지혜로운 사람은 얼마 되지 않는 것처럼 보인다. 그 이유는 지혜로운 사람들은 자신의 재능을 함부로 드러내지 않기 때문이다. 지혜로운 사람은 사람들에게 빛을 감추고 우둔함을 보여준다. 빛을 감추고 우둔함을 드러내는 것은 자신의 지능이 낮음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다. 자신을 보호하고 화를 일으키지 않으며 재능을 더 잘 발휘하기 위한 것이다. 따라서 내가 조금이라도 뛰어난 점이 있거든 그저 조용히 그 재능을 활용하라. 남들에게 드러내며 자랑하지 마라. 세 번째, 무슨 일이 있어도 자만하지 마라. 인생을 잘 살고 좋은 사람들을 곁에 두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삶의 태도가 있다. 그것은 바로 겸허한 태도로 마음을 여는 것이다. 스스로에게 자신감을 갖지만 결코 자만하지 말고 겸허한 태도를 유지하며 다른 사람의 비평을 기꺼이 받아들이라는 것이다. 그리고 비평을 듣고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잘못을 고치고 바로잡아서 넓은 마음으로 타인의 장점을 흡수하라. 그래야만 내가 가진 장점을 더욱 향상시킬 수 있으며 내 주변에는 좋은 사람들이 모이기 마련이다. 하지만 이러한 겸허한 마음가짐은 말로 하면 무척 쉬워 보이지만 실천에 옮기기는 어려운 덕목이다. 양자강과 황하는 작은 물줄기를 마다하지 않아 비로소 큰 강을 이루었다는 것을 보면 겸허한 태도야말로 삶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다. 네 번째, 칭찬받았다 해서 풀어지지 마라. 지혜로운 사람들을 살펴보면 그들 주변에는 이상하게도 많은 사람들이 모여있지 않다. 홀로 자신의 일에 몰두하거나 몇몇의 사람들만 그들 곁에 있을 뿐 결코 많은 인간관계를 맺지 않는다. 그 이유는 지혜로운 사람들은 절대로 아첨하는 사람을 자신의 곁에 두지 않기 때문이다. 사람의 기분을 좋게 만드는 칭찬이 결국 나의 발전에 있어서 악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기 때문이다. 많은 사람들은 가정이나 사회에서 인간관계가 중요하다는 사실을 알고 다른 사람의 노여움을 사지 않으려고 한다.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의 사람들은 남의 결점을 고쳐주려기보다는 그저 좋은 말로 포장하여 사람들의 기분을 맞춰주려고 하며 듣기 싫은 말을 함으로써 남에게 미움을 사는 것을 꺼려한다. 이것은 사람인 이상 어쩔 수 없는 본성이다. 사람들은 돈을 잃는 것보다도 인간관계에서 배척당하는 것을 더욱 괴로워한다. 하지만 이것을 명심하라. 그저 잠깐 동안의 평판을 유지하기 위하여 명백한 결점을 보고도 가만히 있는다면 그것은 친구의 의무를 다하지 않는 것이다. 지금 내 주변을 한번 살펴보아라. 평소에 진정한 마음으로 나를 책망하고 꾸짖는 사람이 있다면 그가 바로 인생의 스승이자 진정한 친구다. 잠깐의 꾸짖는 말이 기분 나쁘다고 일생의 스승이 되어줄 진정한 친구를 허무하게 놓쳐버리는 우를 범하지 마라. 참된 친구는 직언을 꺼리지 않고 언행에 거짓이 없으며 지식을 앞세우지 않는 친구인 법이다. 허나 해로운 친구는 허식이 많고 속은 비었으며 외모 칠해만 하고 마음이 컴컴하며 말이 많은 자이니라.
누구와 어울려야 군자가 될 수 있겠는가? 하지만 어떠한 친구여도 배울 점은 있다. 세 사람과 같이 있을 때 그중 두 사람은 나의 스승으로 삼을 수 있다. 한 사람이 좋은 말과 행동을 한다면 그것을 배울 것이고 다른 한 사람의 말과 행동이 옳지 못하다면 그렇게 하지 않으려고 거울로 삼을 것이다. 다섯 번째, 상대방의 자존심만은 짓밟지 마라. 지혜로운 사람들을 살펴보면 상대방의 자존심을 짓밟는 의미 없는 논쟁을 무조건 피한다. 상대방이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더라도 그저 유연하게 넘어가거나 귀담아 듣지 않으므로 논쟁하지 않아서 인간관계에서 적을 만들지 않는다. 인간관계에서 무척 중요한 사실은 내 편을 만드는 것도 중요하지만 적을 만들지 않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이다. 상대방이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더라도 결코 그 사람의 자존심을 짓밟지 마라. 입바른 말을 하려 하더라도 상대방을 어느 정도는 존중해줘라. 남의 체면을 깎아 얻은 승리 때문에 상대로부터 원한을 사서 화를 당할 가능성이 높다. 또한 그 화는 계속 이어져 평생의 원수가 되어 사사건건 나를 물고 늘어지며 내 인생의 크나큰 걸림돌이 될 수가 있다. 상대방과 논쟁할 때는 다음의 두 가지 결과를 생각해봐야 한다. 하나는 상대방을 짓밟음으로써 얻어지는 논쟁에서의 표면적인 승리이고 다른 하나는 상대방의 호감이다. 이 두 가지는 결코 한꺼번에 얻을 수 없다. 그렇다면 우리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곰곰이 생각해봐야 한다. 논쟁에서 이겨봤자 상대방보다 아는 것이 많고 더욱 논리적으로 말했다는 사실만 남을 뿐 이겼다고 해서 내가 얻어갈 것은 하나도 없다. 하지만 상대방을 존중하여 자존심을 지켜주었다면 그 사람은 스스로의 잘못된 점을 돌아볼 수 있고 내 사람이 될 수 있는 것이다. 그렇지 않더라도 나에게 원한을 갖지 않기에 더 이상 걱정할 필요가 없다. 여섯 번째, 내가 무조건 옳다는 생각을 버려라. 내가 아는 것이 무조건 많고 내가 하는 말이 무조건 옳을 수는 없다. 내가 틀릴 수도 있다 생각하고 남들과 다를 수 있다고 생각하라. 결코 스스로 다 안다고 자신하지 마라. 나를 비워야만 비로소 타인을 담을 수 있다. 나로 가득 채워져 있다면 타인을 담을 수 있는 그릇은 없다. 교만을 버리고 스스로의 부족함을 인정하라. 교만은 사람의 몸을 감싸는 악취와 같다. 다른 사람의 의견이 나와 다르다고 그 사람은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라고 비난하거나 잘난 척하지 말고 한 번 더 스스로를 돌아보아야 한다. 그래야만 마음을 비우고 더욱더 성숙해질 수 있는 법이다. 명심하라. 비워야 다른 사람을 담을 수 있다. 교만하면 자기 외에는 아무도 담을 수 없다. 일곱 번째, 교제할 때는 신중하게 하라. 앞서 말했듯이 인간관계에서는 적을 만들면 안 된다. 일단 적이 생기면 도무지 막을 길이 없을 것이다. 따라서 소인과 교제할 때는 신중해야 한다. 소인을 굳이 건드리기보다는 알아서 피하는 편이 낫다. 군자의 미움을 살지언정 소인의 미움은 사지 말라고 했다. 따라서 소인을 절대 얕보아서는 안 된다.
허나 이것은 명심해야만 한다. 소인을 피하되 그들과 적이 되지는 마라. 군자는 소인과 친구는 되지 않더라도 소인을 대처하고 피할 줄 알아야 한다. 군자들은 말했다. 어리석은 자들과 다투지 말고 피하라. 남과 다툰다는 것은 크나큰 손해다. 인간관계에 있어서는 어떠한 일이든 유연하게 대처해야 한다. 자기 주장을 밀고 나가려는 사람은 이익보다 손해를 많이 보는데 다투어서 적을 만들기 때문이다. 아무리 머리가 좋고 재능이 있어도 인간관계가 좋지 않기에 실패하는 사람이 많다. 나를 무시한다 하더라도 절대 분노하지 마라. 싸우지 않으니 천하가 싸움을 걸 수 없다. 옛말에 굽으면 온전해진다 하였는데 헛말이겠는가. 참되게 온전해져서 돌아가는 것이다. 소인이 아닌 군자들과 어울리고 싶거든 오로지 인격과 능력만 살펴보고 그 사람의 출신 배경을 따지지 마라. 출신 배경이 변변치 못한 사람 중에도 능력과 인덕을 겸비한 사람들이 얼마든지 있다. 따라서 출신으로 그 사람을 단정짓는 것은 반드시 버려야 할 행동이다. 부유한 환경에서 성장한 사람은 그 성장 환경 덕분에 처음부터 혜택을 받는 경우가 많다. 반대로 능력과 학식을 두루 갖춘 인재라도 그 출신 배경 탓에 미처 두각을 나타내기도 전에 사회의 하층으로 전락하기도 하고 심지어는 끼니를 잇기조차 어려운 극빈 상황에 처하기도 한다. 그러나 빈곤이나 낮은 출신 배경은 사람의 능력을 판별하는 기준이 되지 못한다. 출신으로 사람을 판단하면 아무리 출중한 능력을 갖춘 사람이라도 결국 무능한 사람으로 보일 수 있다. 외부 조건으로 사람을 판단해서 이를 그르치지 마라. 진짜 좋은 사람을 절대 놓치지 마라. 여덟 번째, 내 주위에 좋은 사람들을 아껴라. 주위에 있는 내 사람들을 무엇보다 아껴라. 친하다고 쉽게 여기지 말고 귀하게 여겨야 한다. 훌륭한 왕이 나라를 세웠으나 그 나라의 선비를 존중하지 않는다면 결국에는 나라를 잃는다. 현명한 인재를 보고도 서두르지 않는다면 게으른 군주라 할 것이다. 내 사람들을 아끼고 그들에게 반드시 공을 돌려라. 자신의 이익만 챙기면 원망을 산다. 이익에 따라 행동하면 원망을 많이 받는다. 남의 원망을 사는 것만큼 쓸데없는 일은 없다. 언젠가 반드시 그에 대한 보복을 당할 각오를 해야 하기 때문이다. 상대의 이익 따위는 난 몰라라 하고 자신의 이익만 추구한다면 반드시 반발을 살 것이다. 그리고 오랫동안 그런 행동을 계속한다면 결국 그 원망이 지워지지 않는 기억으로 마음속 깊은 곳에 각인될 것이다. 이익을 우선시한다면 상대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없다. 이익을 얻었다면 이익의 절반은 주위 사람들에게 베푸는 배려가 필요하다. 그리고 그들의 조언을 귀담아 들어라. 생활 속에서 우리는 늘 무의식적으로 물이 가득 찬 컵으로 변해버린다. 그러나 자만을 내려놓고 마음을 비운 채 배운다면 우리가 모르는 많은 것들을 발견하게 될 것이다. 아홉 번째, 누군가 나의 결점을 지적한다면 바로 고쳐라. 사람은 나무와 마찬가지이다. 가지를 잘 쳐주고 받침대로 받쳐준 나무는 곱게 잘 자라지만 내버려둔 나무는 아무렇게나 자란다. 사람도 이와 마찬가지이다.
남이 자신의 잘못을 지적해주는 말을 잘 듣고 고치는 사람은 그만큼 발전하지만 올바른 지적에도 고치지 않는 사람, 오히려 화를 내며 역으로 비난하는 사람은 발전의 여지는 찾아볼 수가 없다. 이런 사람이 주변에 있다면 반드시 피해야 한다. 내가 그런 사람이라면 반드시 고쳐야 한다. 설령 군자라 하더라도 인간인 이상 과실은 있게 마련이다. 그러나 그 과실은 일식이나 월식 같은 것이다. 절대로 숨겨지지 않기 때문이다. 사람은 누구나 이것을 보게 된다. 동시에 군자는 곧 그 잘못을 고친다. 그때에는 일식과 월식처럼 그 빛남을 우러러 보듯 군자의 덕을 우러러 보게 되는 것이다. 뜻이 굳건하지 않으면 통달할 수 없고 말에 믿음이 없으면 결과를 낼 수 없다. 듣기 좋은 말만 듣고 사람을 골라 사귀면 정말 좋은 친구는 얻기 어렵다. 돌을 닦음이 두텁지 못하고 여러 사물에 해박하지 않고 옳고 그름을 살펴 판단하지 못하면 함께 어울리기 어렵다. 근본이 단단하지 못하면 결말이 위태롭기 마련이고 뛰어난 재능도 닦지 않으면 게을러지게 마련이며 윗물을 휘면 아랫물이 맑을 수 없으니 믿음이 없는 행실은 이름을 더럽히게 될 것이다. 명예는 거짓으로 꾸밀 수 없으니 자신을 돌아보아야 한다. 말은 많은데 행동이 게으르면 변명을 하여도 들을 사람이 없을 것이다. 많은 힘을 들였어도 공을 자랑하면 함께 일을 도모하려는 사람이 없을 것이다. 지혜는 마음으로 말하되 구구절절 늘어놓지 않는 것이다. 말을 줄이고 지혜에 힘쓰고 눈치 보기를 줄이고 주변 살피기에 힘쓰라. 마음에 없는 선행은 머무르지 못하고 스스로를 돌아보지 못하는 행동은 서지 못한다. 군자는 이를 몸으로 느끼어 행하는 사람이다. 열 번째, 나보다 부족해 보이는 사람의 말이라도 경청하라. 군자는 말을 잘하는 사람의 말만 귀를 기울이지 않고 말이 서툰 사람의 말도 귀담아 듣는 법이다. 사람에게 입이 하나 귀가 두 개인 이유는 모든 사람들의 얘기를 귀 기울여 잘 들으라는 이유이다. 이걸 알면서도 자기보다 잘난 사람의 말만 듣고 서툰 사람의 말을 무시하는 사람은 겸허한 마음가짐이 없는 것은 물론이고 자기 자신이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소중한 기회를 제 발로 걷어차는 자와 같다. 따라서 많이 듣고 적게 말하라. 될 수 있는 대로 많은 가르침을 들어야 한다. 그러나 그것을 입에서 낼 때에는 참으로 납득하고 실제로 해본 것만 입 밖으로 드러나도록 하고 조금이라도 의심스러운 것은 입 밖으로 내는 것을 삼가야 한다. 그렇게 함으로써 비난을 적게 받게 되는 것이다. 현명한 사람이라면 들은 것을 얘기하는 것이 아닌 내가 직접 경험한 것을 말해야 하는 법이다. 오늘 묵자의 지혜들이 큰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